요즘 씨씨티비가 의무화되면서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고 계시죠. 수술실에 씨씨티비를 뭐 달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기 훨씬 전부터 저희는 이 병원을 만들 때부터 뭐 병원의 모든 공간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네, 그거를 다 기록해 놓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뭐 워낙 예전부터 해오던 거라서 뭐 그게 의무화가 된다고 했을 때도 뭐 별로 뭐 놀랍지도 않았고 뭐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맞지, 우리는 해오고 있었지라고 그냥 담담하게 받아들였었던 이슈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슴 수술의 진심인 성형외과 전문의 최규진입니다. 오늘은 수술실 씨씨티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원장님, 요즘 병원마다 수술실 CCTV 설치가 의무화됐는데 기존과 뭐가 다를까요?
어, 예전에는 뭐 설치를 하든지 안 하든지 아무 규제가 없었고요. 근데 이제는 전신마취 이상을 하는 병원 시설에서는 반드시 그걸 촬영해 놓고 녹화하도록 되어 있고 규제화되어 있고, 그거를 항상 제공하는 게 의무는 아니고 환자나 보호자들의 요청이 있으면은 그 녹화본을 제공하여야 된다고 되어 있는 거죠. 그런 장비 설치와 또 제공해야 되는 조건이 규제화와 명문화가 된 겁니다. 그게 이제 기존과 다른 거죠.
원장님, 그럼 씨씨티비랑 생방송으로 보는 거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지금 법제화 의무화되어 있는 거는 수술실 상황을 씨씨티비로 녹화해놔라 이겁니다. 그래서 어떤 병원이든지 전신마취를 하는 병원은 수술방 상황을 녹화하도록 규정되어 있고요. 강제사항이고, 이제 저희 병원이 지금 이제 법제화된 이 강제사항 말고 이미 십수년 전부터 저희는 이미 실천하고 있었던 이거 말고 생방송을 한다는 건 또 아예 다른 이야기거든요. 지금은 그냥 녹화본을 굳이 필요에 의해서 자료 제공을 요청하면 서류 작업이 오고 간 다음에 녹화본을 제공한다는 것이고, 저희는 그거는 기본이지만 환자분들의 보호자분들이 내 가족이 지금 수술방에서 수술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그대로 리얼타임으로 원장님이 진짜로 수술해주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하루 종일 확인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거는 훨씬 더 고도의 신뢰 관계 속에서 하는 수술인 거죠. 어, 저희는 그걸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슈가 돼서 방송에도 저희가 출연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럼 원장님은 왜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방식을 택하게 되셨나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시고 사실은 저희 콘텐츠 여러 번 다뤘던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 짧은 뭐 시술이나 수술을 대리 수술이나 유령 수술을 하는 경우는 사실은 많지 않을 거예요. 근데 너무나 긴 수술이고 인력이 많이 필요하고 의사가 지칠 법한, 예를 들면 축소 수술 또는 거상 수술, 뭐 가슴 뭐 재수술, 어려운 케이스 이런 것들은 시간이 너무 많이 오래 걸리고 의료진들이 많이 지치기 쉬운 환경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환경에서는 의사의 손이 바뀌거나 뭐 다른 말로 유령 수술, 대리 수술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사실은 현실이죠. 근데 환자분들 또는 보호자분들 입장에서는 그런 거를 바라실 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내가 믿고 맡긴 원장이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모든 과정을 꼼꼼하게 잘 해주길 바라고 맡긴 거거든요. 근데 환자분이나 가족분들은 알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저는 틀림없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게 맞으니까, 제가 의뢰받은 환자를 제 손으로 직접 하는 게 뭐 저의 철칙이니까요. 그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잘 하고 있고 혹여나 도중에 의사가 바뀌진 않을까 걱정하고 의심하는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 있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제가 먼저 준비했죠. 그래서 저는 뭐 절대 손 바뀌거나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이 수술한 경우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스스로 먼저 이런 시스템을 기획했고 고안해냈고, 주변에 이런 씨씨티비 전문가분들 더 자문을 구해서 수술방에 그런 거를 세팅을 했고, 수술한 제 모습을 생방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년 전부터. 그래서 많은 분들이 더 믿어주시고, 어, 또 편한 마음으로 수술을 임하시게 되고, 가족분들도 그 긴 시간 동안 불안해하지 않고 편한 마음으로 수술방 진행 상황을 보실 수 있게 해드려서 매우 긍정적인 상황을 전 만들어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스스로 이런 시스템을 실천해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환자나 보호자 입장에서 실시간 씨씨티비가 가지는 장점이 또 있을까요?
저에 대해서 아주 깊은 신뢰를 갖고 오시지 못한 경우도 있어요. 반신반의하거나 또는 뭐 의심하거나 이런 눈빛으로 오신 보호자분들도 섞여 있는 경우가 있는데, 실시간으로 정말 그 뭐 여섯 시간 전후가 되는 그 긴 수술 과정을 리얼타임으로 생방송해 드리는 거를 보고 나면 많이들 고마워도 하시고 대단하다고 말씀도 해주시고 진짜 병원 선택을 잘했다는 말씀도 해주시고, 그런 이야기를 같이 수술을 기다리시는 우리 실장님들 또 저희 병원 여러 스태프분들에게 많이들 말씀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대단하시다고, 정말 저렇게 하시는지 몰랐다고, 저게 어떻게 가능하냐고, 그런 얘기를 막 하시면서 감탄해하고 하루 종일 계시다가 제가 나오면 정말 수고하셨다고, 너무나 감사하다고 이런 인사들을 많이 해주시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참 맞구나, 이게 얼마나 사람들 또 보호자분들에 대한 인식을 얼마나 확실하게 바꿔놓을 수 있는 방법인가를 제가 뭐 매번 느끼고 있고요. 이렇게 하기 참 잘했다 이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그럼 다른 병원들은 실시간으로 안 보여주나요?
제가 다른 병원 사정을 뭐 함부로 얘기하기 좀 민감하고 곤란한 면이 있어요. 사실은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게 좀 안타깝긴 한데, 어, 실시간으로 이런 긴 수술을 생방송한 병원은 아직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좋은 반응을 얻고 있으니 짧은 수술에 한해서 우리도 생방송이라는 시스템을 합니다라고 어, 시스템 갖추어 가는 병원들이 조금씩 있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사실은 생방송을 한다는 게 모든 과정이 완벽하고 떳떳하지 못하면은 생방송하기가 사실 어려운 면이 있거든요. 양심껏 수술하더라도 보호자들이 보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불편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떳떳하더라도 방송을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이유에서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겠지만 실제로 떳떳하지 못해서 방송 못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을 걸로도 생각하거든요. 긴 수술에서 정말 의사가 하루 종일 다 바쳐서 끝까지 혼자 하루에 한 명의 수술만 했는다. 사실 실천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그런 시스템을 하자라고 결정하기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제가 환자분들께 가끔 드리는 설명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아주 비싼 한우집을 차리셨는데 한우집 사장이 나 진짜 내 손으로 정성껏 딱 일 인분만 직접 구워서 팔고 그날 문 닫을 거야, 이런 한우집 사장은 없을 거거든요. 뭐 백 인분, 이백 인분 팔려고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성형외과나 뭐 모든 과가 마찬가지로 병원 규모가 커지면은 당연히 수술을 많이 하려고 하고 많이 해야지 유지가 돼요. 근데 그 수술을 하나만 그 케이스 해내면 병원 경영 입장에서는 많이 손해죠. 그리고 인력도 비효율적이 되고 매출도 많이 손해보겠죠. 그러니까는 긴 수술을 하루 하나만 하겠다는 결정하기가 사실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환자 입장에서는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내가 짧든지 길든지 간에 의사가 또는 모든 인력이 나에게만 집중해서 정말 약속한 대로 그 의사와 그 의료진이 처음부터 끝까지 해주는 게 가장 바람직하고 그게 기대하는 바잖아요. 근데 그거를 해내기가 사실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는 약속한 것과는 다른 상황으로 수술이 이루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뭐 환자분들을 통해서 듣는 얘기를 보면 뭐 입증해주는 방법이 정말 이렇게 너무 우스꽝스러운 이야기 좀 많이 들었거든요. 어처구니가 없던데 그, 그 수술을 받고 있는 환자의 발을 사진을 찍어서 보여주겠다, 이걸로 입증해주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병원도 있었다고 해요. 근데 누워있는 환자의 발을 찍으면은 대리수술이 아닌 게 입증이 되나요? 무슨 엉터리 같은 이야기인지. 또 다른 이야기는 우리 원장님 지금 수술하고 계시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보호자분 핸드폰 주시면 이걸로 원장님 얼굴을 찍어서 내려올게요, 뭐 이렇게 또 얘기해주는 병원도 있었다고 해요. 그렇다고 치시자고요. 그러면은 그 핸드폰 갖고 찍어갖고 내려온 다음에는 누가 수술한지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그 원장이 수술한 거 찍어온 건지 옆방 가서 나, 다른 환자 수술하는 걸 그 얼굴 찍어온 건지 뭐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게 뭐라도 해야 되니까는 뭘 이렇게 하려는 자꾸 신용하는 거지 실제 입증이 된 건 아니거든요. 그게 참 아직 멀었구나. 이런 걸 입증할 시스템이 전혀 안 돼 있는데 환자들의 기대 요구치는 점점 올라가고 있고 그걸 충족을 못하고 있구나. 그런 수준을 제가 이제 많이 이제 알게 되었고요. 그거에 반해서 저희 병원은 뭐 환자분들이 너무나 좋아해 주시고 있는 만족스러운 시스템인 거죠. 근데 그렇게만 입증해 드리는 것뿐만이 아니고 저희 병원은 또 제 스케줄을 공개하잖아요. 오늘의 일정 뭐 궁금하신 분은 다 실장님께 요청해서 실제로 다 제 전자차트 열어볼 수 있게 해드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수술해 드리는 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동안 그냥 뻥 비어 있잖아요, 제 스케줄이. 그 사이에 아무런 환자가 없죠. 심지어 꼭 필요한 데만 빼고 불도 다 꺼버립니다, 이 삼 층에. 그냥 환자가 없으니까요. 그 제가 내려오면 그때 불 다시 다 켜고 환자 맞이 준비하는 거죠. 생방송을 참아할 수 없는 그런 상황도 저는 얼마든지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시스템으로 정말 의사가 처음부터 끝까지 해내는 걸 입증해 드리는 거는 정말 귀하고 너무나 중요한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원장님, 직접 수술한다는 걸 이렇게까지 투명하게 공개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누구나 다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렇지 않은 게 문제거든요. 근데 심지어 뭐 가슴 아픈 막 그런 뭐 사건이 있은 다음에 그게 뭐 유령수술이었다 이래가지고 많이 또 이슈가 됐었고, 그거를 자성의 목소리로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이 스스로 밝혀내는 뭐 그런 이슈가 또 꽤 있었죠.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 그 신뢰 관계가 필요하고, 그리고 속이지 말고 좀 제대로 하는 그런 환경에서 우리 의사들도 좀 스스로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고, 그렇게 하고 있는 의사가 묻힐 필요는 없겠다. 이렇게 잘 하고 있으면 그걸 환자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신뢰를 드리고 안심시켜드리고 또 이렇게 하는 병원도 있습니다라고 알려드리는 게 신뢰를 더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렇게 못하는 상황 또는 이렇게 안 하고 싶은 의사들에게는 이게 굉장히 성가신 일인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되게 못마땅할 수 있고, 우리가 아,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고, 굉장히 이런 시스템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는 의사들도 꽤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근데 어려운 문제입니다. 사실 이게 누구나 다 이렇게 해야 된다고 주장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저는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갖출 수밖에 없었고, 갖추고 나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거고, 점점 저희 병원을 벤치마킹해서 이런 시스템을 갖춰가는 병원들이 늘고 있다는 소식을 저도 듣고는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시스템이 확산될까요? 환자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요?
확산될 거라고 보고요. 왜냐하면 뭐 결국에는 좋은 반응을 얻고 환자들이 좋아하는 병원의 방향으로 다른 병원들도 점점 쫓아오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확산될 거라고 보는데 의료진들도 큰 용기가 필요하고, 그리고 이렇게까지 하려면은 정말 준비를 많이 해야 되고, 모든 시스템이 아주 체계화되어서 거의 변수가 없어야 하고 잘 컨트롤 되어야 하고, 간단하게 쉽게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거든요. 굉장히 큰 준비와 용기가 필요한 일이라서 아주 쉽게 확산되진 않겠지만 점차 늘어날 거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씨씨티비와 또 저희 병원이 유일하게 하고 있는 수술실 씨씨티비 생방송에 대한 주제로 오늘 말씀드려보았는데요. 우리 병원은 잘하고 있는데 다른 병원은 이렇게 하지 않으니까 다 틀렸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닌데 그렇게 들리기가 좀 쉽고, 그래서 늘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도 저의 진심이 잘 전달됐길 바라고, 뭐 시술도 마찬가지로 중요하지만 특히 수술, 또 수술 중에서도 전신 마취를 하고 이렇게 다섯 시간 내지 여섯 시간 동안 수술해야 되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고 어렵고 긴 이런 시간이 소요되는 이런 수술일수록 환자와 보호자가 더 믿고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이어야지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많은 병원들이 이렇게 신뢰관계를 구축하고 이런 환경에서 수술할 수 있는 분위기가 확산되길 바라는 마음도 있고, 또 저를 믿고 오시는 분들이 환자분뿐만이 아니고 보호자분들까지도 저와 저희 병원을 믿고 수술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 안전한 시스템 구축하고 환자 중심인 병원으로 계속 정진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